안녕하세요. 루디아 공방입니다. 따스한 햇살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스함이 가득하기 바라고요. 여름에는 이제 초록초록한 나무들 그리고 꽃들도 이제 여름꽃이 전문적으로 피고 있는데, 다육이나 야생화도 여름철에 나오는 것도 있고 물론 겨울에 나오는 것도 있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멋진 루디아 명품 화분에 심어서 명품으로 식물을 가꿔 나가기 바라도록 저희가 계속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저번에 저희 인기 많았던 롱분 세트 가져와 봤고요. 저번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이번에는 번호는 35번부터 나가고 총 7세트를 준비해 보았어요. 35번부터 41번까지 있고요. 그리고 3개 세트 가격으로 너무너무 저렴하게 7만원에 저희가 이번에 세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이즈는 지난번보다 조금 작기 때문에 이제 작은 롱분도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쇼츠로 보여드렸듯이 저희 루디아 화분을 심으면 국민다육도 명품이 되는 그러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멋진 루디아 화분에 예쁜 다육이 또는 야생화를 심어보시면 정말 명품으로 자라나는 거 볼 수 있으십니다. 35번부터 준비를 보았고 사이즈 재볼게요. 높이는 16, 오른쪽 18, 이게 제일 큰 게 18이고요. 약간 소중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요. 작은 거 12, 중간 거 11.5, 제일 큰 거는 13, 13까지 이렇게 해서 달팽이 모양, 그리고 저희 인기 많은 요즘에 트렌드로 꼽히고 있는 게 이 나뭇잎 모양인데요. 나뭇잎 모양은 하나씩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디자인이든 어떤 세트를 구매하시든 정말 멋있는 루디아 화분 세트 가져갈 수 있습니다. 35번, 36번 정말 나뭇잎 세트를 하나씩 넣어보았어요. 이거는 마치 드레스를 입은 것처럼 이렇게 엉덩이가 잘록, 허리가 잘록하고 엉덩이 이렇게 퐁 퍼짐한 그런 화분 세트고요. 높이 17, 오른쪽 18, 제일 큰 거는 19, 넓이는 12, 여기는 10, 또 여기는 11.5. 이거 가운데 거는 달팽이 모양인데 약간 여기 입구로 사각, 이렇게 둥근 사각처럼 그 각을 한번 지어봤는데 이것도 굉장히 예쁘게 만드는 루디아 롱분입니다. 다리는 이렇게 원통형으로 해서 그냥 길게 달아봤고요. 멋진 36번 세트로 롱분 세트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세트 가격은 7만원에 하고 있어요.
37번 세 번째 세트입니다. 세 번째 세트는 이렇게 둥근 항아리 모양과 롱 나뭇잎 분 그리고 달팽이 모양의 이렇게 굴곡진 롱분 세트입니다. 높이는 오른쪽 18, 와 이거는 거의 20까지 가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18.5, 넓이는 10.5, 여기 11, 12, 그리고 12 이렇게 해서 37번 세트 준비해 보았고요. 여러분 이 세트는 세트대로 가져가셔야지 구성 하나를 다른 걸 바꿔주세요 이런 건 좀 어려우니까 이 세트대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 루디아 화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정말 이렇게 큰 사이즈의 농분 다른 공방에서는 이 가격에 절대 가져갈 수가 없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이며 장식 모양이 거의 다 완전 다 다르잖아요. 뭐 나뭇잎 같은 경우도 나뭇잎이 나뭇잎이지만 다 보시면 뭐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쵸? 이것도 나뭇잎 화분인데 다 다르잖아요. 정말 여러분들 멋진 화분 만들어 드리고자 하루하루 이렇게 연구해 가면서 만들고 있는 루디아 공방입니다. 38번 세트 준비해 사이즈는요. 왼쪽 17, 오른쪽 19, 제일 큰 것도 18.5, 넓이는 10.5, 여기는 12, 제일 큰 거는 12.5까지 거의 가요. 이렇게 멋진 화분, 여기는 나뭇잎 모양, 달팽이 모양, 장미꽃 모양, 이렇게 장식품을 멋지게 달아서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여름철에 시원한 농분에 시원하고 예쁜 다육이와 야생화를 한번 심어보세요. 저희도 예쁜 옷 입고 샤랄라한 드레스 입고 이러면 정말 기분 좋잖아요. 다육이랑 야생화도 마찬가지입니다. 39번 세트입니다. 39번 세트는 이렇게 세 가지 준비를 해보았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나뭇잎 화분이 거의 세트마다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오른쪽 16, 왼쪽은 20, 거의 19.5고요. 여기도 18.5, 넓이는 거의 12, 이거는 12, 11.5, 거의 11까지 가네요. 얘도 11.5, 나뭇잎 모양과 고리 모양, 이게 조금 조그만 반지같이 여러 개가 달려있는 그러한 장식품입니다. 너무나 멋지죠? 루디아 롱분 세트 다리도 이렇게 원통으로 달았습니다. 39번 세트 역시 7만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네, 이건 40번 세트입니다. 40번 세트. 40번 세트는 이렇게 디자인이 거의 다 비슷한 걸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높이는 왼쪽 16, 오른쪽은 18, 여기도 18.5, 넓이는 이게 거의 12cm 정도 돼요. 그리고는 내경으로 9.5, 여기는 12.5, 이렇게 멋있는 장식품이 있는 루디아 롱분 세트입니다. 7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마지막 세트 41번은요. 조금 이렇게 비슷한 사이즈로 3개 준비를 해보았어요. 제일 큰 화분이 조금 낮아서 기른 롱분 2개를 넣어보았고요. 기른 롱분 높이는 19.5, 여기도 19.5, 제일 작은 게 18.5, 넓이 11.5, 여기도 12, 여기는 장식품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요 12까지 갑니다. 이게 제일 큰 분이 조금 낮기 때문에 여기는 롱분 기른 게 두 가지가 들어있는 41번입니다. 이것도 세트 똑같이 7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롱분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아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구매가 가능해요. 저희 루디아 공방은 매주 금요일 저녁 7시 30분 루디아 공방 밴드에서 라이브 진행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토요일 저녁 8시에 루디아 원장님께서 라이브 방송을 유튜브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좋은 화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